삼월, 대한민국은 동시에 두 개의 재난과 직면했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초대형 싱크홀이 발생해 시민 추락 사고가 이어졌고, 같은 시각 경북 울진과 안동 일대에서는 대형 산불이 확산되며 마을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국가 재난대응 체계의 허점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서울과 경북에서 발생한 안타까운 사고, 장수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월 이곳 서울 강동구 명일동 대명초교 사거리에는 가로 십팔 미터, 세로 이십 미터, 깊이 삼십 미터에 달하는 초대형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싱크홀 아래로 추락한 오토바이 운전자 한 명이 숨졌고 도로 함몰 직전 현장을 지나던 여성 운전자 한 명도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국내에서 발생한 싱크홀은 팔백육십칠 건, 해마다 평균 백칠십 건이 넘는 사고가 이어졌지만 정부의 대응은 주로 사후 복구에 그쳤습니다.
명일동 사고 이후 정부는 제도를 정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싱크홀로 인한 대규모 피해를 사회 재난 유형에 포함했고 또 한국기술연구원은 위험 지역을 알려주는 안심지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같은 시기 경북에서는 대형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은 강풍을 타고 울진과 영덕까지 번졌고 이 과정에서 스물여덟 명이 숨지고 서른두 명이 다쳤습니다. 정부 수립 이후 단일 산불로는 최대 면적이 소실된 겁니다. 전문가들은 산불 피해가 커진 원인으로 예방과 감시 체계의 부족을 지적했습니다. 대형 산불 위험이 수차례 경고됐지만 의성군에는 산불 감시 씨씨티비가 없었고 영남 지역 전체 씨씨티비 역시 십 년째 마흔세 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현재 경북의 산불 피해 지역은 복구 중이고 싱크홀이 발생했던 도로도 다시 정상화됐습니다. 다만 산불과 싱크홀 모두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재난 대응의 한계가 드러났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사고 이후 대책이 아니라 사전 점검과 예방이 실제로 작동해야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할 때입니다. 현장에서 장수빈 기자입니다.